오늘은 싼타페 TM, 싼타페 TM 에어컨 가스가 일이삼사 와이에프죠. 와이에프. 그래서 요거 에어컨 플러싱 하고 있습니다. 이 차는 십사만 킬로미터 타셨어요. 그래서 피에이지 오일 들어가고 육백이십오 그램 들어가고. 네. 그래서 작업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래도 가스량이 좀 많이 나오네. 팔십오 씨씨 거의 한 백 씨씨까지 나오는 것 같은데 한번 보시죠. 내 차가 이 싼타페 티엠이죠. 내 차가 이게 가스가 뭐 들어간지 궁금하신 분들은 어, 후드나 여기 후드 요렇게 적혀 있죠. 후드나 아니면 밑에 요 카바에 보면 적혀 있습니다. 그래서 내 차 가스가 뭐 들어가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어, 한번 보시면 되고, 어, 어, 없다, 저 딱지가 없다 그러면 거의 일삼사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. 그래도 오늘은 어, 팔십오 점 팔십, 팔십오 점 구 씨씨 정도 나왔네요. 오늘. 그죠? 그래 좀 나왔죠. 이 차도 싱글 에어컨이다 보니까 이게 오인승이죠. 오인승, 어, 싱글 에어컨이다 보니까 그나마 뭐 저 정도 나오면 되는데, 어제 매뉴얼상 보니까 한 백 씨씨 정도 들어가죠. 백 씨씨. 어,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. 어제 제네시스들은 올 <laughs> 냉동오일이 없어가지고, 어, 좀 그거 했죠. 일단. 어, 그래서 지금 시공하고 있습니다. 뒤에도 트랙스 한 대 지금 들어왔는데, 어, 적어도 십칠 년식 트랙스, 적어도 일이삼사 와이에프 적어도 시공을 할 겁니다. 음, 조금 금액이 요, 요런 차들은 조금 금액이 일삼사보다는 조금 비싸죠. 어떤 분들은 그마이 비싸냐고 막 물어보시는데 가스 충전비만 해도 음, 비쌉니다. 와이에프 소나타 현대 블루핸즈에서 어, 가스비가 이십오만 원, 충전비 한 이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고, 그 지금 일삼사는 충전해봤자 한 칠만 원, 팔만 원 이 정도밖에 안 하죠. 근데 엄청 비싸죠. 그래서 그 좀 차이가 있다는 걸 아시고 어, 말씀하시기 바랍니다. 어떤 분들은 막 비싸다고 억수로 저희한테 막 화를 내. 어, 내가 만든 것도 아닌데 내한테 화를 내. 어, 옛날에 봉고쓰리 한 대 오가지고 삼십구만 킬로 탄 차량 차 주고 내한테 막 비싸도 뭐 그래 비싸 받냐고 뭐 수지를 버럭버럭 내가 샀는데 뭐 내한테 뭐 얘기하냐고. <laughs> 그렇습니다. 끝.